너랑 나 같은 사회 배려자 집단.
사회 배려자 집단?
사회 배려자 전용으로 입학한 학생들을 가리키는 집단이야.
나는 그렇다 쳐도 너는 왜?
카스트 제도 알지? 비서실장 아들? 여기선 수드라야. 불가촉 천민계급.
네가 불가촉 천민이면 대체 난? 나 버틸 수 있을까?
적어도 넌 네 편이 한 명이나 있잖아. 다른 애들은 모두 혼자였어. 나도 그랬고. 전학생, 교무실로 오래. 참고로 내가 학년 대표야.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고.
고마워. 그럼 첫 번째 궁금한 거. 교무실은 어디야?
앉아. 학년 필수 과목은 시간표 맞춰 들으면 되고 교양 수업은 네가 스케줄 짜는 거야. 대학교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거 지금 작성하고. 어머니 가사 도우미시라며. 그래서 너 수업료 면제라던데.
주부시기도 하거든요.
뭐 그래. 첫 수업은 내 수업이야. 전공 필수. 잘해보자. 오늘부터 함께 생활하게 될 전학생. 인사해.
안녕하세요. 나는 차은상이야. 모든 면에서 무난하고 평범해. 어디서든 알아서 잘하는 편이고. 그러니까 관심은 사양할게. 도움은 부담스러울 거야. 만나서 반갑다.
빈자리 가서 앉아. 자, 수업하자.
전학생한테 질문 있습니다. 무슨 전형으로 전학 왔냐?
여기 전학생 한 명 더 있는데요.
우리 학교에 탄이 모르는 학생이 있나?
그래도 할 건 해야죠. 좀 비키지. 내 차례인데.
나는 김탄이라고 하고 전에 다니던 학교는 말한다고 니들이 알 리 없고 미국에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 나 역시 누구보다 평범하고 무난한 학교 생활을 하고 싶다. 협조 좀 해줘.
아줌마! 아줌마! 아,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아니, 불편하게 왜 그런 옷을 입고 그러고 있어?
기분 전환.
내 기분은 어떡할 건데, 내 기분은? 영화 속 주인공 돼보기 뭐 그런 거야? 하, 골라도 하필 그 영화를. 내 크림색 블라우스 못 봤어요? 그 외 우리나라에 딱 두 장 들어왔는데 하나는 전지현이 입고 하나는 내가 입는 거.
Dry cleaning only.
아, 참, 그랬지? 아, 그거 없으면 심리적으로 꿀리는데. 뭘 볼 줄은 알고 걸어놓는 거야?
간이 아주 배 밖으로 나왔구나. 여기 어디라고 문턱을 넘어 넘길.
학부형으로 왔어요. 이사장님 뵈러. 치맛바람 몰라요?